안녕하세요. 아오모리현 일 박 이 일 여행 계획을 발표하게 된 최서현입니다. 목차로는 일 일차와 이 일차 그리고 비용 결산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간략히 아오모리현에 대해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호쿠 지방 및 혼슈의 최북부로 이와테현과 아키타현을 포함한 북동북의 현입니다. 삼면이 아름다운 바다로 둘러싸여서 광활한 산림도 이 지역에 많이 존재하는 등 사계절의 풍경을 마음껏 즐길 수 있는 명소입니다. 특산물로는 사과와 사과파이 등 해산물 등이 있습니다. 저는 해산물에 진짜 환장하는 편이기 때문에 정말 많은 관심이 갔던 것 같습니다. 유명 관광소로는 도와다호수, 오이라세 계류, 산나이 마루야마 유적, 히로사키성 등이 있습니다. 저는 여기 중에서 산나이 마루야마 유적과 히로사키성을 둘러볼 것입니다. 이제 일 일차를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항공편입니다. 저는 인천국제공항에서 대한항공을 타고 직항으로 아오모리 공항으로 향합니다. 시간은 두 시간 이십 분이 걸립니다. 공항에 도착해서 공항 전용 리무진 버스를 탑승해서 아오모리역으로 향합니다. 제가 예약한 호텔은 호텔앤스파 아오모리 센터 호텔이고요. 여기서 아오모리역에서 제일 가깝기 때문에 이 호텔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체크인은 오후 세 시부터고 객실 금액은 일 인 금연방을 기준으로 십이만 이천이백사십육 원입니다. 여기 서비스 중에 마사지 서비스도 있다고 하네요. 전 체크인이 시간이 좀 많이 남았기 때문에 배를 좀 채우려고 오토야 식당으로 향하기로 했습니다. 여기는 주로 일본 정식, 가정식 그 중심으로 운영하고 있는 식당인데요. 아오모리역에서 도보 사 분 거리입니다. 저는 이제 항상 일본에 간다고 생각하면은 가정식을 좀 먹어보고 싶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닭고기와 야채를 곁들인 흑식초 파스타를 시키기로 했습니다. 천이십 엔입니다. 어, 옆에 사진 보면 정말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이거는 실제 메뉴판과 키오스크 사진입니다. 배를 기분 좋게 채우고 로손 편의점으로 향합니다. 여기서 이제 오차 음료수와 돌아다니면서 먹을 작은 간식거리를 구매합니다.
다음으로 가볼 곳은 아오모리 현립 미술관인데요. 여기서 볼 것이라고 생각되는 것은 아오모리 켄입니다. 아오모리의 개라는 뜻으로 이 미술관을 상징하는 작품입니다. 미술관은 일반 칠백 엔이고 대학생은 사백 엔이라고 합니다. 나라 요시토모의 작품이며 팔 점 오 미터의 높이로 매우 거대합니다. 다음으로 볼 것은 모리노코입니다. 숲의 아이라는 뜻으로 나라 요시토모의 다른 작품입니다. 약 육 미터 높이의 동상이고 주변에 둘러싸여 있는 벽돌은 팔각당이라고 합니다. 이후 뮤지엄 샵을 둘러서 여러가지 굿즈들을 삽니다. 첫 번째와 세 번째만 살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귀엽긴 한데 은근히 가격이 있더라고요. 바바 노보루라는 분은 이제 만화가시고 저 캐릭터가 이제 만화가가 그린 예, 캐릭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호텔로 돌아가서 체크인을 한 뒤에 다음 목적지로 향합니다. 산나이 마루야마 유적은 약 오천구백 년에서 사천이백 년의 유적이 발굴된 곳입니다. 여기서 이제 여유로운 산책 타임을 즐기고요. 여러 가지 유적들을 보고 네, 여유롭게 할 것 같습니다. 이제 호쿠사이칸과 뮤지엄 샵도 들릴 건데요. 호쿠사이칸은 아오모리현 토산품을 판매하고 조몬 관련 상품을 비롯해서 다양한 명산품이 모인 곳입니다. 뮤지엄샵에서는 티셔츠와 쿠션, 수첩 등을 판매합니다. 육백 엔에서 칠백 엔 정도를 쓸 것으로 예상됩니다. 저녁 식사로는 이제 그 유적 주변에 있는 식당으로 갈지 아니면 아오모리역 근처에 있는 오사나이 식당으로 갈지 고민하다가 저 유적 근처에 있는 식당은 그 시간이 안 맞기에 오사나이로 가기로 했습니다. 이제 버스를 타고 아오모리역으로 도착해서 걸어서 오사나이 식당으로 향합니다. 오사나이는 어, 아오모리 회 정식을 맛볼 수 있는 가정식 오사나이입니다. 저는 호타테 가이야키 정식을 시켰고요. 가리비 껍질 된장구이입니다. 어, 정말 맛있을 것 같네요. 저는 같이 먹을 맥주도 시켰습니다. 이제 호텔로 돌아가서 야외 온천을 즐기고 일찍이 오후 열한 시에 취침합니다. 이제 이 일차가 왔는데요. 첫 번째로 체크아웃을 하고 갈 곳은 히로사키 성입니다. 여기는 이제, 어, 천수각과 망루, 성문 등 성곽의 모습을 유지하고 풍부한 자연의 모습이 돋보입니다. 공통권으로 저는 티켓을 구매할 건데요. 공통권은 천수각과 식물원 등 이렇게 좀 다양하게 볼 수 있는 티켓입니다. 어른은 오백이십 엔이고 어린이는 백육십 엔입니다.
이렇게 여러 곳을 둘러보면서 산책을 하고 다음은 에이팩토리로 갑니다. 아오모리역 근처에 있고요. 과자류와 가공품, 신선한, 신선한 야채와 과일 등 현지 제품을 판매하는 시장 스타일의 면세 쇼핑센터입니다. 어, 정말 맛있는 것을 좀 많이 판다고 하는데요. 사과로 만들어진 스파클링 술 같은 거랑 사과파이 뭐 이런 사과로 이루어진 여러 것들을 판매한다고 합니다. 정말 가보고 싶네요. 항공편입니다. 저는 이제 돌아갈 때 어, 어쩔 수 없이 경유편으로 하게 되었는데 이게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네. <laughs> 직항 한 번, 경유 한 번 꼭 이렇게 해야 됐었습니다. 제 비용 결산입니다. 저는 항공편 육십사만 천이백 원, 교통비로는 사만 천팔백삼십일 원, 티켓은 만 오천육백삼 원, 호텔은 십이만 이천이백사십육 원, 식사는 이만 오천오백오십팔 원, 굿즈는 이만 천육백삼십삼 원, 간식은 육천칠백 원으로 총 팔십칠만 사천칠백칠십일 원이 나왔습니다. 이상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